윤석열 탄핵 심판 변론이 한창이던 지난 2월 20일 윤 전 대통령의 정치인 체포 지시를 뒷받침하는 증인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 증인신문이 있었습니다. 그 시작 직전 국민의힘은 홍 전 차장 모습이 담긴 이 국정원 CCTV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홍 전 차장이 증언해온 계엄날 자신의 동선과 영상 속 동선이 다르다. 그러니까 그의 말은 믿을 게 못 된다. 이런 주장을 하기 위해서였죠. 내란 특검이 당시 조태용 원장의 국정원이 국민의힘에 영상 제공하는 과정에서 사전 모의를 한 정황을 포착하고 수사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제출 요구를 받기도 전에 국정원이 알아서 준비를 해놓은 정황이 확인됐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만약 사실로 드러난다면 당시 국정원이 국민의힘의 정치 활동에 관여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혹여나 윤 전 대통령 파면을 막고 계엄 이전으로 되돌아가려고 시도한 것은 아닐지 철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